페이트 그랜드 오더 한국 서버에서 3년간 잘 진행되고 있던 이벤트를 일방적으로 중단해 논란이 되었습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는 일본의 딜라이트 웍스에서 개발하고 넷마블에서 한국 퍼블리싱을 맡은 모바일 RPG입니다. 2017년 11월 국내 출시 당시 사전 예약자 수 70만 명을 돌파해 흥행에 성공했고 2020년 8월엔 구글 플레이스토어 매출 10위 이내에 들 정도로 인기를 이어가고 있던 게임이죠. 넷마블은 이런 인기를 이어가기 위해 유저들을 상대로 새해맞이 이벤트를 기획했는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많은 이벤트가 동시 진행되던 중 스타트 대쉬라는 출석 체크 이벤트가 갑자기 취소된 것인데요. 원래 일본 서버에서 스타트 대쉬는 신규 가입자를 위해 게임 내 재화를 지원해주는 이벤트지만 한국 서버에선 제한 없이 누구나 보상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1월 4일 공식 카페에 이벤트 일시 중단 공지가 업로드되면서 분위기가 이상하게 흘러갔습니다. 넷마블 측은 공지에서 내부적인 문제가 있다며 이벤트 중단 사유를 정확하게 밝히지 않았는데요. 뒤이어 1월 5일과 6일엔 상세 내용 안내를 하는데 준비와 논의가 필요하다며 공지를 업데이트해 불안을 가중했습니다. 유저들은 이벤트가 갑작스럽게 중단된 것뿐 아니라 이벤트 중단 사유를 명확하게 밝히지 못하는 운영진의 모습 때문에 혼란에 빠졌는데요. 이벤트 중단으로부터 이틀이 지난 1월 6일 오후 7시 넷마블은 공식 카페에 캠페인 중단에 대한 사과문을 업로드했습니다. 넷마블은 사과문을 통해 첫째, 이벤트 적용 대상이 의도와 다르게 적용되고 있다는 제보를 외부적인 통로로 전달받았고 이에 이벤트를 급하게 중단하면서 유저들에게 상세한 내용을 알리지 못한 점, 둘째, 운영진 측에서 사전 계획을 잘못해 유저들에게 오해를 드린 점, 셋째, 이슈 파악과 후속 조치에 대한 안내를 빠르고 구체적으로 하겠다던 약속을 지키지 못한 점을 들어 저희의 업무 과실임을 인정한다며 유저들에게 사과했습니다. 또한 이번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 별도의 준비를 통해 빠르게 안내하겠다는 말을 남겼죠. 그런데 사과문을 접한 유저들은 그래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넷마블이 이벤트 중단 사유로 외부적인 통로로 전달받았다고 언급한 점과 이슈 해결을 위한 안내엔 한국에서 진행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 원게임의 방식과 동일하게 운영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언급한 점을 확인했고 왜 사과문에 이런 말을 싣게 되었는지 이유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어 카페의 한 유저가 이번 사건은 일본 본사의 압력 행사가 아니냐는 해석을 내놓아 주목을 받았는데요. 주장에 따르면 1월 2일 한 트위터 사용자가 한국은 초보자가 아니어도 스타트 대쉬 보상을 준다고 올린 글이 일본 서버 유저들 사이에 전파되면서 역차별 논란으로 번져 일본 본사가 움직인 것이 아니냐는 주장이었습니다. 특히 2017년 한국 서비스 출시 이후부터 2020년까지 멀쩡하게 진행되던 스타트 대쉬를 2021년 1월에 갑작스레 중단한 점과 해당 트윗이 일본 유저들 사이에서 공론화된 시점을 조합해보면 신빙성 있는 주장이었습니다. 또한 이벤트 중단 사유에서 언급한 외부적인 통로를 일본 본사로 보고 한국에서 진행이 가능한 범위라는 문장을 넷마블이 일본 본사의 눈치를 보고 있다고 해석하면 공지의 미심쩍은 부분들도 어느 정도 설명이 되었죠. 게다가 일본과 미국 등 다른 나라와 비교하자면 한국 운영진 측에선 오프라인 행사를 주최하지도 않았고 타 서버에서 진행하는 각종 이벤트나 기념행사를 생략하는 등 그간 한국 유저들을 홀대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나마 한국 서버 유저들에게 위안이 되고 있던 모든 유저를 상대로 한 스타트 대쉬를 중단한 것은 한국 유저들의 분노를 폭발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후 공식 카페에선 넷마블의 후속 대처를 요구하는 글이 쇄도하는 중이고 항의 및 계정 탈퇴 러시가 이어지면서 1월 8일 기준 구글 마켓 평점은 1점까지 추락했습니다. 물론 이번 주장이 어디까지나 정황상 추측일 뿐이고 넷마블이나 딜라이트 측에서 명확한 답변을 내놓지 않은 상황이라 무리한 해석을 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지만 넷마블은 1월 6일 사과문을 업로드한 이후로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고 1월 7일엔 기자와의 통화에서 일본 측에서 압력을 넣었냐는 질문에 공식적으로 답하기 어렵다, 외부적인 통로에 대해 답변하기 힘들다며 말을 아끼고 있죠. 그리고 1월 8일 오후 10시 카페에 이번 논란에 대한 안내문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운영진은 추가적인 안내가 늦어진 점에 대해 사과하면서 이번 논란에 대한 해명을 시작했는데요. 스타트 대쉬 캠페인이 중단된 이유는 론칭 이후부터 2021년 캠페인 중단까지 오랜 기간 적용 대상과 안내가 잘못 진행된 것이라면서 이번 보상은 연간 업데이트에 준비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캠페인을 중단했다고 밝혔죠. 그리고 한국 서버만 차별받는다는 지적을 받아들여 아직 진행되지 않은 캠페인과 보상 등을 서비스 상황에 맞게 진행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스타트 대쉬가 중단되면서 더 이상 보상을 받지 못하게 된 유저들을 위해 전체 유저 상대로 보상을 지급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며칠씩이나 대응이 늦었던 이유를 설명하지 않은 채 넘어갔고 여태 우리는 잘하려고 노력했다는 말은 자기 변호로 들리는 데다가 앞으로의 개선 사항마저도 한국에서 진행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 라는 여지를 남겨두어 이후에도 다른 서버와 차별이 발생할 수 있다는 불안을 잠재우기 어려웠죠. 게다가 전체 유저에게 지급하겠다는 보상마저도 스타트 대쉬로 받을 수 있었던 보상의 15% 수준이라 유저들의 불만을 잠재우기엔 턱도 없이 부족했습니다. 결국 이번 안내문은 안 하느니만 못한 게 되었고 그나마 나아질 것이란 기대를 했던 유저들에게 배신감만 더 안겨주고 말았습니다. 현재 유저들은 전광판이 설치된 트럭을 대여해 넷마블 사옥 앞에서 시위를 이어가고 있고 넷마블 측은 이번 논란을 덮기 위해선지 홍보 뉴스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유저와 대화할 의지가 없어 보이는 넷마블의 행태에 사건을 관망하는 다른 게이머들의 실망도 커져가는 중입니다. 캡콤이 MCN 소속 크리에이터가 자사의 콘텐츠를 무단으로 사용할 수 없도록 가이드라인을 수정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1월 6일 캡콤 공식 사이트에 캡콤 비디오 가이드라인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공지 제목으로만 보면 일상적인 가이드라인 업데이트였지만 일부 내용이 눈에 띄었는데요. 1. MCN 등 법인 소속 크리에이터는 캡콤의 콘텐츠를 영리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조항과 2. 스포일러 및 비공식적인 정보 또는 유출분을 이용한 콘텐츠의 제작 금지 등이 추가된 겁니다. 이 중 법인 소속 크리에이터의 콘텐츠 제작 불허 조항은 당분간 논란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름이 알려진 유튜버나 스트리머는 대부분 MCN에 소속되어 있다는 점과 이들이 수익을 목적으로 콘텐츠를 제작한다는 점 때문에 이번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앞으로 캡콤 관련 콘텐츠 제작을 그만두거나 별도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란 뜻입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선 곧 몬스터헌터 라이즈가 공개될 텐데 이렇게 크리에이터의 콘텐츠 제작이 제한되는 것이 홍보의 걸림돌이 될 것이라는 우려를 제기했고, 다른 편에선 캡콤의 별도 허가를 받으면 되니 크게 걱정할 일이 아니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한편 스포일러 및 유출 자료 사용 금지 조항은 지난 캡콤 랜섬웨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보강된 조치로 확인됩니다. 캡콤은 이전에도 역전재판 시리즈의 스트리밍이나 콘텐츠 제작을 제한한 적이 있기 때문에 스포일러 금지 문단은 일반적인 조항으로 보였지만 비공식적 루트를 통해 공개되거나 무단으로 유출된 콘텐츠를 인용하는 걸 엄격하게 금지한다고 명시하고 있어 랜섬웨어 사태 때 입은 피해를 최대한 막으려는 모습이 엿보였죠. 한편 법인 소속이 아닌 개인 크리에이터의 경우엔 이번 가이드라인에서 예외에 해당하는데요. 개정된 가이드라인에서 개인 크리에이터는 유튜브나 트위치 등을 통해 광고 수익을 얻거나 도네이션을 통한 수익 창출은 가능한 것으로 보이지만 유료 멤버십 고객만을 위한 콘텐츠 제작은 불허하는 등 개인 크리에이터들이 참고할 수 있도록 예시를 들고 있습니다. 다만 캡콤 측에서 게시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개별적으로 답변할 수 없다며 가이드라인을 준수했는가는 본인이 직접 판단하라고 남겼기 때문에 크리에이터 또는 지망생분들께선 이번 가이드라인 업데이트를 확인하시어 콘텐츠 제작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인크래프트를 증강현실로 즐겨보자는 취지에서 출발한 마인크래프트 어스가 서비스 종료를 발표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어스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동명의 샌드박스 게임을 모티브로 제작한 증강현실 게임입니다. 2019년 5월 엑스박스를 통해 트레일러를 공개한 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고 2019년 11월에 한국에서 사전 체험판 형태로 출시되어 눈길을 끌었죠. 하지만 기대와 달리 출시 이후 반응은 미지근했습니다. 코로나 사태 탓에 외부 활동이 제한되어 게임을 제대로 즐길 수 없게 된 것도 있지만 게임 자체적으로도 사전 체험판 기능 출시 이후 눈에 띄는 진전이 없었기에 유저들의 관심에서 멀어져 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2021년 1월 5일 운영진 측은 현재 상황에선 자유로운 게임 플레이가 거의 불가능하다며 마인크래프트 어스의 서비스 종료를 발표했습니다. 운영진은 공지를 통해 마지막 업데이트를 준비했다면서 6월 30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을 게임에 추가했고 아직 사용하지 못한 재화를 가진 유저들에겐 마켓플레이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화폐를 제공함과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마인크래프트 베드록 버전 무료 사본을 제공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게임 서비스 종료를 공지한 시점에서 남은 잔액을 환불하지 않고 다른 게임의 재화로 바꿔주겠다는 점은 비판받을 소지가 있는데요.
마인크래프트 어스의 경우 사전 체험판으로 풀렸던 게임이고 증강현실만을 즐기기 위해 가입한 플레이어들에겐 적절하지 못한 보상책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같은 증강현실 게임인 포켓몬고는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서비스를 잘 이어가고 있는 데다가 두 게임의 누적 다운로드 수를 비교해봐도 초라한 성적이었기 때문에 게임을 대충 만들어 놓고 실적이 저조하자 코로나 사태를 핑계로 사업에서 발을 빼는 건 아니냐는 비판도 받는 중이죠. 실상이야 어찌되었든 증강현실 게임의 새로운 판도를 제시할 수 있었던 게임이 허무하게 서비스를 종료한다는 소식은 게임 산업 측면에서 안타까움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e스포츠팀 그리핀이 공식 해체를 선언했습니다. 그리핀은 2017년 창단 이후 여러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실력 있는 팀으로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2019년 9월 롤드컵을 일주일 앞둔 상황에서 감독을 해임하는 불상사를 일으킨 후 선수 불공정 계약 사건이 폭로되면서 물의를 빚은 적이 있는데요. 이후 그리핀의 조규남 대표와 스틸에잇의 서경종 대표 등 경영진들이 사태에 책임을 지고 자리에서 물러났고 불공정 계약을 주장했던 주력 선수들이 계약을 해지하면서 팀 전력에 큰 공백이 생기는 비상사태에 직면했습니다. 이후 팀 재건을 시도했지만 2020년 시즌에서 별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고 있다가 2020년 5월부터 선수와 코치진을 차례차례 떠나보내면서 팀 운영을 접는 분위기에 들어갔는데요. 2020년 6월엔 2021 LCK 프랜차이즈 참가를 포기한 것이 확인되면서 팀 해체설은 설득력을 얻었죠. 이후 그리핀은 2020년 11월부터 공식 SNS를 통해 남은 선수와 코치진의 계약을 종료한다는 소식을 연이어 전달했고 2021년 1월 5일 팀 해산을 선언하면서 그리핀의 이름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사이버펑크 2077 측에서 레딧에서 도는 루머를 공식적으로 부정했습니다. 사건은 환불 논란이 한창이던 지난 2020년 12월 15일 게임스팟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에서 시작됩니다. 작성자는 CD 프로젝트에서 일하는 익명의 개발자가 이야기를 해줬다면서 자신의 글이 이번 사이버펑크 대란의 내막을 알 수 있는 내부 정보라고 주장했는데요. 그는 3월 중순과 6월 말에 업데이트가 있을 것이다. 잠긴 문은 원래 열 수 있던 기능이고 이때 5만 줄이 넘는 스크립트가 잘려나갔다. 편집하기 전 게임의 용량은 160GB였다라며 확인할 수 없는 주장들을 쏟아냈죠. 하지만 이때는 공개된 정보만으로도 논란이 크게 일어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글은 유저들의 주목을 받지 못하면서 묻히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2021년 1월 3일 한 레딧의 유저가 이 글을 발견해 레딧에 옮겨오면서 논란에 다시 불이 붙었고 1700개가 넘는 댓글이 달리면서 격렬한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루머글에서 밝힌 일정이 진짜라면 CD 프로젝트에서 밝힌 공식 입장과 서로 충돌하기 때문에 회사 경영진이 대놓고 거짓말을 하는 셈이기 때문에 또 다른 논란의 불씨가 될 것이 뻔했죠. 이슈를 인지한 CD 프로젝트 측에선 1월 7일 공식 트위터를 통해 우린 일반적으로 루머에 대응하지 않지만 이번 루머는 사실이 아님을 밝힌다면서 논란에 대응했고, 곧이어 레딧에서도 CD 프로젝트가 이번 루머를 공식적으로 부정했다며 토론이 마무리되었습니다. CD 프로젝트는 지난 12월 10일 출시 이후 일어난 모든 논란에 대해 말을 아끼는 상황인데요. 안 그래도 회사 안팎으로 시끄러워서 골머리 앓고 있는 상황인데 악성 루머까지 득세하면 이미지 회복이 안 될 테니 이번만큼은 예외적으로 맞대응을 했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CD 프로젝트 측은 12월 25일 공지에서 이번에 접수된 투자자 집단 소송에 대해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뉴스 영래기였습니다.